<clears throat> 예, 스텔라 AR 2500번 모델입니다. 좀 진동도 많고요. 지금 소음도 좀 많이 심합니다. 지금은 괜찮은데 간혹 걸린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일단 방수밴드 한번 체크할 거고요. 그리고 방수캡도 현재 분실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같이 다 맞춰서 오버홀 작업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끔씩 걸린다는 말씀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방수밴드가 이미 다 녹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방수밴드가 다 녹아가지고 끈끈하게 굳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지금 계속 이제 걸립니다. 요걸 이제 제거하고 제가 신형 밴드로 다시 장착을 하도록. 네, 지금 안을 보니까요. 지금 크로스 기어 이런 부분은 상당히 지금 그리스는 거의 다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없는 상태고요. 아마 오염도 현재 많이 돼가 있습니다. 제가 일단 세척 작업 다 하고 좀 더 베어링하고 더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사용감이 많다 보니까 피니언 기어는 전체적으로 마모가 좀 많이 보입니다. 예, 드라이브 기어도 마모가 좀 상당히 많이 진행됐습니다. 요 기어 보시면 요 기어 안쪽 면들이 보면 굉장히 밝게 빛나는 부분들 있죠. 이 부분들이 지금 현재 마모가 많이 진행된 부분들입니다. 지금 보시면 상당히 하얗게 밝게 빛나죠. 이게 이제 균일하게 마모가 진행됐고요. 근데 이제 이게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기어 산이 뭐 망가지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균일하게 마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저희가 볼 수 있고요. 그대로 뭐 사용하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크로스 기어는 타고 넘은 흔적 없고요. 이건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베어링을 점검을 해보니까요, 핸들 쪽에서 소리가 많이 납니다. 이건 좀 센터 베어링인데 이거는 소리 나지 않고요. 괜찮고요. 이건 우측 핸들 베어링입니다. 소리가 많이 나죠. 그리고 이거는 좌측 핸들 베어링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은 내부의 베어링들은 전혀 이상이 없고요. 핸들 좌우측 이 두 군데만 현재 베어링이 불량이기 때문에 이거 교환하고 우리 제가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지금 방수 밴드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검정 고무 재질 아니고요. 요거는 이제 실리콘 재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재질이고요. 신형으로 제가 꼽아드렸습니다. 제가 이 조립을 하고 작동 테스트를 해보니까요, 소음이 이제 100% 잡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좀 면밀하게 좀 보니까 이 센터 베어링이 좀 미세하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리가 상당히 약하게 나지만 이것 때문에 소음이 크기 때문에 요 센터 베어링도 같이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제 소음 전혀 없고요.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떨림은 있습니다. 그 진동은요, 기어 마모 때문에 그렇고요. 소음은 다 100% 다 잡혀 있습니다. 별 문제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방수 캡 오리지널로 꼽았고요. 핸들 양쪽 베어링하고 센터 베어링하고 총 내부 베어링 3개 교환됐습니다. 그리고 방수밴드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